평촌고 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. 지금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있고 a, b는 삼이고 얘의 값을 구하는 문제야. 그럼 써보자. 자, 이의 a승은 삼의 b승과 같고 삼의 b승은 오의 c승과 같대. 얘네를 다 같으니까 k라고 놔볼게. 그러면 이의 a승이 k랑 같으니까 이는 k의 a분의 일 승이지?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은 k의 b분의 일 승이고 오는 k의 c분의 일 승이 될 거야. 얘네를 일 번식, 얘를 이 번식, 얘를 삼 번식이라고 해보면 지금 음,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이 번식에서 일 번식을 한번 나눠볼게. 이 번식에서 일 번식을 나눠볼게. 그러면 좌변 나눈 거는 우변 나눈 거하고 같겠지? 그래서 좌변식은 이분의 삼이 될 거고 지금 우변식은 k의 a분의 일 승분의 k의 b분의 일 승 요렇게 되겠지. 우변식 다시 쓰면 밑이 k로 똑같으니까 k의 b분의 일 빼기 a분의 일 승이고 얘 통분하면 k의 ab분의 a-b승 요렇게 될 거야. 그럼 가만히 살펴보면 지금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양변에 ab승, ab승을 취해도 똑같겠지. 그래서 지금 우변을 살펴보면 우변은 약분이 되면서 k의 a-b승이 되고 얘는 문제에서 뭐라고 주어졌어? 삼이라고 주어졌지? 그래서 이분의 삼의 삼 승이니까 팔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또 한번 살펴보자. 지금 문제에서 지금 오는 k의 c분의 일 승이라고 주어졌지? 그래서 양변에 이제 c승, 똑같이 c승을 하면 오의 c승이 k지. 그래서 이 k를 오의 c승으로 넣을게. 넣을게. 그러면 다시 쓰면 오의 에이씨 마이너스 비씨승 요렇게 되겠네. 아, 됐네. 그러면 이게 우리가 구하려는 값이잖아. 그래서 얘가 팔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야. 정답은 오 번이네. 자, 이해되지?